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현고개 굴레방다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제강점기 때의 사진이 되겠는데요. 자, 이 사진 속에서 보여지고 있는 곳은 지금 이 방향이 공덕동 로타리 방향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꺾어지는 이 갈라져 나가는 이 길이 여러분들 저 너머에 고갯길로 넘어를 가는데 이게 바로 대연고개가 되겠습니다. 안산에서부터 산자락이 쭉 이어져 와서 노고산으로 이어지는 이 산자락을 넘어가는 큰 고개가 바로 이 대연고개가 되겠고요. 바로 요쯤 지금의 지하철 이 호선 아현역이 있는 위치에 굴레방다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안산 무학산에서부터 발원을 해서 산자락이 쭉 이어져 내려오게 되어서 용산 자락으로 뻗어나가게 되고요. 또 한 자락이 여러분들 뻗어나가서 어느 지역이냐면 지금의 마포 지역으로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고요. 그를 따라서 그 사이길로 지금 아현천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이 경주 오부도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좀 알기 쉽게 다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용산구로 흘러내리고 있는 것이 용산 구릉산맥으로서 여기에 용산이 위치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 이어지는 것이 노고산 구릉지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갈라져 나오는 것이 용강구릉지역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래서 한편으로 또 여기에 와우산자락, 또 성산자락 등 이렇게 많은 산들이 산자락들이 안산에서 발원해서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고 그 사이사이로 하천이 유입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릉들마다 고개들이 발달을 하게 되었으니 바로 이 빨간 선으로 표시된 곳이 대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작은 요것이 아현, 그 다음에 이것이 만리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화면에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현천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지금 요 자리가 바로 지하철 이 호선 아현역이 위치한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길이 바로 대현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아현천이라고 하는 것은 안산에서 발원한 하천이 되겠는데요. 마포대교 북단에서 한강으로 합류가 되는 어, 전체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의 하천이 되겠습니다. 일찍이 이 마포에 모였던 물자가 작은 배로 나뉘어져서 아현천을 통해서 돈의문 방향으로, 서대문 방향으로 운송을 하게 됐기 때문에 아현천은 물건이 먼저 통과하는 하천이라고 해서 선통물천이라고도 이렇게 불려졌었고요. 아현동 사람들은 이, 이것을 놋개천, 공덕동 사람들은 공덕천이라고도 부르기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아현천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 아현천이 흐르는 바로 요 지점에 다리가 만들어지게 되었으니 바로 이 다리의 이름이 굴레방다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자로는 늑교라고 이렇게 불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것이 굴레방다리냐라고 하면 풍수지리적으로 보면 큰 소가 길많은 무학에 벗어놓고 그러다 보니까 이 길마를 뜻하는 안산이라는 명칭으로도 불려지게 된 것이 바로 이 무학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이곳 아현천에는 굴레를 벗어났다라고 해서 이곳의 다리 이름이 굴레방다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서강을 향해서 가다가 와우산에 가서 누웠다라고 하는 이런 풍수에 의해서 이 지역의 이름이, 다리의 이름이 굴레방다리라고 하는 명칭이 붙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굴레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굴레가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시에 지금 표시한 것이 대연이 되겠고요. 작은 고개 아현, 그리고 만리재, 이렇게 고개 중에서도 큰 고개로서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아현동에서 신촌 방향으로 넘어가는 고개가 바로 이 대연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대연 고개에 놓여 있었던, 아현천변에 놓여 있었던 다리가 굴레방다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대연은 서대문 사거리에서 아현동을 통과해 신촌으로 넘어가는 큰 고개가 되겠고요. 천구백사십 년대만 하더라도 이 대연 고개에는 주로 배추 무밭이었었다는 거죠. 이만큼 이곳 자체가 대연고개 마루가 조선초부터 존재했었던 아주 오래된 고갯길이 되겠고요. 이 고개를 넘으려면 고개 밑에서 소나 말에게 물도 먹이고 대장간에서는 굴레도 갈아주기도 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호선 아현역 일대에 개천이 흘렀고, 개천 위에 있는 다리가 결국 대장간에서 굴레를 교체했다고 해서 결국 굴레방다리라고 불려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지점이 바로 이 굴레방다리가 있었던 현재 아현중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요 지역이 바로 일찍이 굴레방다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지하철 이 호선이 놓여 있는 곳에 굴레방다리 교차로가 지금도 불려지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 지금은 철거가 되었습니다만 한국 최초의 고가도로가 놓였었던 것이 바로 이 대연을 넘어가는 아현 고가도로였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도 구월에 개통이 되게 되는데, 이 고가가 만들어지게 된 것은 서울 도심인 시청에서부터 서소문, 아현동을 거쳐서 제이한강교로 김포공항까지 이어지는 바로 이러한 도로를 건설하는데 이곳 아현동에는 입체교차로가 처음 설치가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 최초의 아현고가도로가 만들어지게 되었으니 그 당시만 하더라도 모든 것이 사람 중심보다는 자동차 중심, 도로 중심으로 이렇게 건설이 되다 보니까 육교와 고가도로가 그리고 지하도가 많이 형성되던 시절이다 보니까 이것이 개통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사 년에 철거가 될 때까지 이곳에 고가도로가 마련이 되었었고, 이 고가도로는 이미 철거되다 보니까 현재 서울역사박물관 앞마당에 아현 고가와 관련된 것들이 현재는 이렇게 전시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 아현 고가를 건설하게 되었을 때 당시 설계도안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아현 고가는 지금 이 대연고개를까지 이어지는 바로 빠르게 이루어지는 고가 도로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가 굴레방다리가 있었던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설이 된 곳이다 보니까 이 아현 고가도로가 위치한 곳이 곳에 예전에 다리가 있었던 곳인데 그 다리의 흔적은 아현천이 복개되면서 사라져버리고 도리어 새로 만들어진 이 고가도로가 있었던 곳이 마치 다리라고 이렇게 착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굴레방다리는 이미 사라져버린 진짜 다리였는데도 이 사실 자체를 우리가 몰랐다 보니까 아현 고가도로를 굴레방다리로 이렇게 늘 불러왔었다라는 점이죠. 당시만 하더라도 고가도로와 다리라고 하는 것의 차이를 전혀 몰랐기 때문에 오랫동안 굴레방다리 하게 되면 이 아현 고가도로로 이렇게 오해했었던 것도 그 이유 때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당시 고가가 있을 당시에 이 굴레방다리라고 하는 이 길 이름에서부터 우리가 이런 오해를 더욱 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자, 이제는 사라져버린 이 굴레방다리라고 오해했었던 아현 고가도로. 그러나 원래 굴레방다리는 아현천에 놓여 있었던 다리였었다라는 사실을 지금은 기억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지 않나 싶어서 오늘날 이 대연고개로 넘어가는, 신촌으로 넘어가는 지하철 이 호선 아현역 자리에 일찍이 굴레방다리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